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얘로 나누어 떨어진대. 자, 얘가 이렇게 얘로 딱 보니까 그렇지, 인수분해가 되지. 얘로 나누고 나머지가 없어. 뭐 하면 되겠어? 그치? 마이너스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0이잖아, 그치? 그럼 여긴 다 0. 뭐 대입하면 되겠어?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되지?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8, 마이 제곱은 4, 마이 넣는 거지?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마이 넣으면 0, 그치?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2항에서 3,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2항에서 16. 빼주면 a는 마이너스 13, 플러스 13 넘어가면 마이너스 13이니까 b는 마이너스 10. A랑 b랑 더하래. 더하면 정답은 얼마죠? 마이너스 23.